안녕하세요. 신선한 세상의 작가 전가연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 간단히 세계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은 전쟁으로 분노한 이대 지구신이 행정명, 즉 행동으로 선과 악을 판단하여 선한 행동을 하면 수명이 늘어나고 악한 행동을 하면 수명이 줄어드는 법령이 시행된 세상입니다. 신에게는 행정명을 도와주는 신공지능 에이아이 로봇 로이가 있는데요. 로이는 신을 대신하여 인간의 행동을 관찰하고 판단하여 수명을 조절하는 신의 대리인입니다. 인간들은 자신의 행동에 따라 로이에게 문자로 수명이 늘고 줄어듦을 통보받습니다. 그리고 만약 일 년 이상 변화가 생기면 편지가 날아오죠. 이렇게 오늘도 열심히 선한 세상을 꾸려나가던 신에게 빨간불이 들어옵니다. 그건 바로 열아홉 살에 죽을 운명인 준호, 미라의 등장 때문이죠. 억울한 이유로 열아홉 살밖에 살지 못하는 준호, 미라에게 신은 과연 어떤 결정을 내릴까요?
철저한
분석 시작할 건데 그 내용을 신신별로 정리를 해볼 거야. 신계의 모든 모든 신 맞죠? 등장인물 신들이랑 모든 신들이 또 나와?
신들 네.
네.
오케이. 모든 신들 또?
아우디랑 비엠더블유가 나와요.
응? 그래서 일장의 본장은 저기 수능, 수명, 능력시험 맞지?
이렇게 튀는 거잖아.
네.
그치? 그럼 같은 일장 아니야?
네네.
맞지? 응.
네.
이렇게 되니까 눈으로 보기가 확실히, 그러니까 뭐가 지금 머리에 개념이 잡힐 거 아니야. 로이.
로이. 로이.
그 다음에
준호 미라.
준호 미라, 미라,
세린 명수 나옵니다.
세린 명수.
세린, 명수.
명수.
자, 수명 능력 시험에서 어떻게 돼?
준호와 미란 떨어지고 세린이랑 명수는 수명 이 년 늘어나요.
진실 게임 전에
다음에 세린이랑 명수가 퇴장, 그러니까
어,
아저씨가 먼저 나오지 않아요? 술 취한 아저씨?
어, 그 뒤에
이 다음에 술탄
그 뒤에인가?
뒤에 나와요. 네.
아, 그럼 진실 게임이 맞아요.
좀 많이 뒤에 나와요.
응. 언급이 있어요.
네.
언급 있는데 나오진 않죠.
네.
아, 여기가 그거구나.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나오는 거 없어. 어? 인터뷰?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인터뷰. 자, 인터뷰가 끝나. 그 다음에는 정동진이야?
더 이상 살 수 없다.
그 다음에 이제 바로 로이에게 운명을 맡길 수 없다라고 하고.
카테고리를 보면, 자, 프롤로그지. 응?
네.
에필로그. 자, 여기는 크게 세 장이야. 그거 외에는 일 장, 이 장, 여기까지. 호감을 느끼는, 자, 서로가 호감을 느끼고, 닭살스럽더라도 느끼고, 세린과 명수는 계약 커플 방법을 찾아야 돼. 이 방식에 의해서 사귀는 방식과 만나거나 손을 잡거나 입을 맞추는 규칙을 설정을 하는 거예요. 근데 둘은 그렇지 않다라는 부정적 의견을 계속 내야 돼.
몰랐는데 있었어. 는 어때요? 몰랐는데 있었어.
뭐가 몰랐는데.
그러니까 준호가 미라를 조, 자기가 좋아하는지 모르고 있다가 아, 내가 좋아하는구나라는 걸 그때 완전히 알게 돼가지고
어, 어떻게 알았지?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난데?
<laughs> 상상치도 못.
어떻게 알았지?
이게 둘 다 이제 어렴풋이 알면 너무 약간 어른스러운 연애 같기도 하고 좀 서로를 보듬고 약간 이런 느낌인데 오히려
그래도 되고.
음.
학생 연애는 키다리 아저씨가 많아요.
음, 그래도 좋고.
응. 네.
그래서 여기까지야. 정동진으로 여행 가자는 것까지 약속하는 것. 그리고 운명에 대한 독백까지. 요 라인을 해줘야 돼. 요 라인. 오케이?
네.
학교에서 있는. 거기까지가 우리가 일 차 완성본을 내는데 해야 되는 일. 자, 이렇게 하는 걸로.
알겠습니다.
자, 명수, 세린 정답. 본인의 역량을 초과한 선행엔 좋지 않은 결과가 따른다. 그것은 너의 주관적인 판단이다. 할머니는 도움을 요청한 적이 없다. 같이 먹는 거야. 까까는 같이 먹는 거다. 싸우면 안 돼. <laughs> 드디어 저만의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음, 로이는, 로보트 로이는 명령조이고 그런 거는 그냥 너무 단순하게 생각한 스타일인 것 같고 너무 딱딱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만약에 선생님 로이가 로봇이 아닌 진짜 선생님이라면 그건 너의 주관적인 판단이야. 이렇게 좀 설득을 하기 위한, 음, 내 말이 맞다는 것을 어필하기 위해서 애를 썼을 것 같은데 로봇인 로이는 전혀 동요하지 않겠죠? 그저 있는 데이터 그대로 전달해주고 가르쳐주고 판단하고 삐리비리비 이런 느낌도 아닌 것 같아요. 할머니는 도움을 요청한 적이 없다.
대본을 읽어보고 분석을 한번 해볼 건데, 어, 그 전에도 분석을 여러 번 해봤는데 어려워요. 아주 많이. 지구신 가이아 역할. 일 대 신과는 다른 완고하고 고지식한 이 대 지구신이에요. 자신의 의견이 무조건 맞다고 믿으며 자신의 실수를 절대 인정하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다. 로이의 보고를 듣고 최종 판단을 내린다. 어, 주변에 그런 사람 있지 않나요? 제 주변에도 있어요. 이름이 가이아라는 인물은 말이죠. 경찰관이 될 수도 있고 형사, 판사, 의사, 국회의원, 어... 잘 모르겠어요. 너무 어렵고 복잡해 죽겠습니다. 선택하는 데 있어서 도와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선생님의 느낌도 나지 않나. 음, 그런 생각입니다. 아무튼 하루 종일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바이바이.
아, 됐어.
아니면 그냥 졸업식을 앞둔 그 전 겨울방학 하는 마지막 날일 수도 있잖아.
이십팔 일 정도?
그거는 이제 십이월쯤 하고 졸업식을 다음 내년에 하니까.
음.
십이월 초, 중, 후쯤에 뭐가 제일 낫다고 생각해? 작가 입장에서. 개인적으로 시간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하려면 음, 중 쪽이 맞지 않을까?
응, 중으로 갑시다.
중. 네.
정동진의 마지막 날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일 박 이 일은 좀 학생이니까 그런가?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둘이 잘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그거는 요렇게
근데 요렇게 커플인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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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무 흑 안경을 쓰고 보지 맙시다. <laughs> 그래. 펜션.
좀만 크게.
리조트. 리조트 어때?
리조트. 오.
근데 명수가 약간 부자 아니었어요?
아, 명순에 리조트 놀러 가는 거 어때?
부자네. 명수네 리조트를 가면 되겠다.
아,
오!
별- 별장이 있어서 아니면 글로.
어, 별장.
어, 별장.
와, 금수저잖아.
엄청 커지는데 스케일이?
와, 진짜 금수. 아, 근데 약간 거기서 좀 거만함 보여주면 어서 와, 얘들아. 뭐 이러면서 내가 보내준 차는 잘 타고 왔니?
차요?
네가 사장.
수면그룹, 수면그룹.
어, 수면그룹에 네가 괜찮네.
어,
수면그룹 아들.
수면그룹의 아들 명수.
우리는 아직 학생이란 것도 있으니까 정확하게 구 개월 동안 구 개월 동안 썸을 타, 그 삼비자를 해야 되고 이런 이런 그거를
손 잡으면 사귀는 거고, 안 잡으면 삼기는 거고. 우리 그동안 삼겼으니까 이제 사귀자.
그거 어때요? 그거 어때요? 그 명수가 실려 가잖아요. 실려 가기 전에 셰리나 인감은 들고 왔지? 그래 이제부터 일월 일일부터 사귀자는 그 계약서를 갖고 오는 거지.
음. 어, 김 기사 잘 가. 약간 이러면서 뒤돌아보고 나오다가, 어, 미라야! 어, 너 오십 원짜리 떨어졌잖아. 이러면서
어!
철수처럼 이렇게.
아, 짱구 철수.
와, 명수 어디까지 가는 거야? 어.
됐다.
어, 벌써 끝났어?
네, 이거 보시죠. 응.
어, 이거 진짜 괜찮다
그쵸?
야, 이제야 끝났네, 진짜.
이거. 와, 이, 이거 진짜 대박이다.
재밌을 것 같아.
네.
됐어.
Yes.